안녕하세요, 꽃와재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번에 업로드했던 전기불꽃 스톰위버 액트 레벨업 가이드의 후속편입니다. 그래서 혹시 지난 영상을 안 보신 분은 우측 상단에 있는 액트 레벨업 가이드 영상 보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무자본 맨땅 스타팅해서 거래 없이 매핑에 들어가서 15tier 퀘스트까지 어떻게 완료하고 어떻게 스펙업을 했는지 그 과정을 정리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5tier 매핑 하다가요, 첫 번째 상위 주얼러 오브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4링크에 영감 보조를 달아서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때가 마지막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15tier 뚫을 때까지 단 한 번도 상위 주얼러 오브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참 스스프의 매력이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상위 주얼러 오브 획득하시면요, 그 전기불꽃의 영감 보조를 다시면요, 이제 전반적인 마나 소모가 굉장히 줄어들기 때문에 플레이 하시는데 굉장히 유연해지실 거고요. 그 다음 하나 더 드시면 폭풍 보조에 전도 달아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외에는 뭐 추가적으로 엄청 4링크, 5링크 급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진행하면서 마나통이 이제 3000이 좀 넘어가는 시점에 카오스 면역 CI를 찍게 됩니다. 근데 이제 CI를 찍으면요, 여러분 기절에 굉장히 취약하게 바뀝니다. 왜냐면 캐릭터의 기절 한계치는요, 최대 생명력을 따라가거든요. 근데 CI를 찍으면 최대 생명력이 1이 되기 때문에 그야말로 스치면 기절에 걸립니다. 기절에 굉장히 취약해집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 여러분 꼭 목걸이에 사냥꾼의 부적이라는 요거를 이제 성류작을 하셔서 호신부를 한 칸 늘린 상태에서 기절 면역 호신부를 착용해야지만 CI를 찍고 난 다음에 계속 윽윽 하면서 기절에 걸려가지고 죽는 거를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 참고로 저는 이제 스스프에서 했기 때문에 그야말로 영혼을 끌어모아서 하위 단계의 그 정제된 감정을 윗단계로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영끌해서 집착 3개를 모아서 <laughs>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 따라 하시는 분들은 그냥 구매하셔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이템은 무조건 마나 최대치가 높은 것으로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아이템을 주어서요, 이거 마나 최대치가 150이 넘네? 쓸만한데? 그러면 이제 Exalted Orb 바르고 계속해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조금이라도 마나 최대치가 높은 템으로 계속해서 바꾸면서 저항 맞추면서 이렇게 진행했고요. 그 외에 이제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보호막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겠죠. 왜냐? 에너지 보호막이 높으면 그게 다 그 섬뜩한 충전기로 인해서 마나 최대치에 더해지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나 최대치가 높은 아이템, 그리고 방어구라면 에너지 보호막 수치가 높은 거 이렇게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나통만 잘 확보해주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3500 정도쯤 되니까 뭐 9tier, 10tier, 11tier, 12tier 계속해서 진도 빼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고요. 지금 제가 스스프기 때문에 직접 준 아이템이라 이 3500 정도 마나로 15tier까지 이제 뚫었는데, 여러분 거래 리그에서 맞추시면요 4000, 5000도 충분히 뚫을 수 있어요. 스톰위버는 마나통만 확보하면요 딜, 탱, 유틸이 다 확보가 되기 때문에 진짜로 마나통만 최대한 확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매핑 같은 경우야 뭐 무조건 적들이 오기 전에 최대한 멀리서 요격한다고 생각하시고 플레이하시면 되고요. 보스전도 패턴 피하면서 꾸준히 딜 하다 보면 무조건 죽으니까요. 여러분 계속해서 진도 쭉쭉 빼는데 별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그럼 현재 저의 스펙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생명력에 마나 3600이고요. 초당 회복이 지금 467 정도 됩니다. 마나 재생을 어느 정도 챙겼죠. 그리고 이제 아이템 보시면요, 마법봉 같은 경우는 모든 주문 스킬 레벨 4에 마나 최대치 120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 거래 리그라면 이거 모든 주문 스킬 레벨 플러스 5까지 붙죠. 그리고 마나 최대치도 150 이상인 거, 그리고 주문 피해나 번개 피해 높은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거래 불가 리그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기 집중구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이제 에너지 보호막 수치가 좀 높고 그다음에 마나 최대치가 높으면 좋은데 저는 일단 54짜리 쓰고 있고요. 이것도 여러분 마나 최대치가 더 높으면 높을수록 더 좋으니까요. 좋은 아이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지능 달려있으면 지능도 이제 마나 최대치와 데미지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능도 좋겠죠. 그 다음에 부족한 저항 좀 챙겼고요. 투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에너지 보호막 좀 적당히 있고, 그 다음에 마나 최대치 170 있죠. 이거 저항 때문에 그리고 꼈고요. 이렇게 쓰고 있고요. 갑옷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썼던 거 그대로 쓰고 있어요. 정신력 52 붙어있고 저항에 에너지 보호막 어느 정도 붙어있는 거 이거 쓰고 있고요. 요거 더 좋은 아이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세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장갑도 이제 마나 최대치에 저항 붙은 거 이렇게 쓰고 있고요. 이것도 거의 마나 최대치만 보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발 같은 경우도 이제 마나 최대치 149에 이동속도 25 쓰고 있는데, 이동속도 30짜리가 나왔지만 마나 최대치가 낮아서 지금 일단 이대로 쓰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기 솔로 셀프 파운드 리그 거래 불가 리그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템 착용하고 있고요. 여러분 더 좋은 아이템 구매하셔서 사용하면 됩니다. 목걸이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제 저는 사냥꾼의 부적 요거 달았죠. 그래서 여기 돌 호신부를 쓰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력이 1이지만 기절 면역을 최대한 챙길 수 있게 했고요. 여기에서 만약에 여러분 구매하신다면요, 모든 주문 스킬 렙 플러스 3 있는 목걸이에 마나 최대치 붙은 거 쓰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그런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laughs> 일단 요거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반지도 여기도 이제 저항에 마나 최대치에 뭐 능력치 조금 붙어 있는 거, 민첩 붙어 있는 거 좀 쓰고 있고요.
반대편도 이제 시전 속도에 번개 피해 마나 최대치 100 넘은 거 붙어가지고 쓰고 있고요. 예. 이 두 개 다 그냥 주운 거 제가 Exalted Orb 발라서 쓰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허리띠도 이제 마나 최대치에 저항 붙은 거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다음에 생명력 플라스크는 상관없죠. 이거 말고 마나 플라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복량 높은 거에다가 퀄리티 작 해가지고 가끔씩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패시브 노드는요, 그때 보여드린 것처럼 일로 와서 여기 카오스 면역 찍었고요. 그 다음에 이리로 와서 여기 지능이랑 시전 속도랑 마나 재생 속도 찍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저건 어디로 가고 있냐면 일로 가서 여기 이제 상태 이상 유발된 적들 명중 피해까지 찍을 생각입니다. 일단 지금 제가 레벨이 86인데 88 되면 여기까지 찍을 거고요. 그 이후에는 여기 노출 효과 증가 원소 피해 요거 찍어줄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90레벨 좀 넘어 95레벨까지 가겠죠. 그리고 이제 주얼 옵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파이어는요, 이제 처치 시 마나의 회복 저거 하나 정도 챙겨주시면 무조건 좋고, 그 다음에 마나 재생 속도가 제일 높고요. 그 이외에는 밑에 있는 것들이 다 유효 옵션입니다. 에메랄드로 가실 분들은 이제 여기 보면 이제 투사체 관련해서도 전기불꽃이랑 잘 어울리죠. 그 외에도 이렇게 유효 옵션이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 최대한 많이 걸려있는 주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틀라스 패시브 노드는요, 일단 경로석 위주로 찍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지도를 구매할 수 없기 때문에 자급자족 해야 되기 때문에 이리로 와서 여기 이제 경로석 수량 찍어줬고요. 그 다음 이리로 와서 경로석 희귀도와 경로석 1등급 높게랑 여기 경로석 수량 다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일로 와서 이제 여기 지역 지식이랑 여기 선도자 영향력이랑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크래프팅을 조만간에 할 거라 지금 이제 베이스 아이템 주고 있는데요. 에센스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센스 찍어가지고 스스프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찍었어요. 스스프가 아닌 분들은 다른 거 찍으셔도 됩니다. 여기 희귀 몬스터 이런 거 찍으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여기 힘의 잔해까지 찍었고요. 일단은 보스를 좀 더 잡아서 보스 요거 찍을 생각이고 계속 이렇게 난이도 올릴 생각입니다. 일단은 지금은 뭐 쉽게 잡을 수 있는데 난이도가 올라가면 이제 죽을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계속 난이도를 올려볼 생각이에요. 그럼 이상으로 15tier까지 어떻게 스펙업을 했는지 그 과정이랑 현재 스펙 공유 드렸고요. 그래서 그 다음 영상은요, 아마 베이스 아이템 주워서 크래프팅하고 이제 뭐 4차 전직이나 보스들 같은 엔드 컨텐츠를 도전할 수 있도록 좀 더 스펙을 끌어올리는 영상을 만들 것 같은데 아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뭐 무리 없이 올라왔지만 그 이상 업그레이드 하려면 이제 시간이 좀 들겠죠. 그래도 저는 거래 불가 리그에서 느긋하게 천천히 한 땀 한 땀 스펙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끝!
And the unrighteous were turned to ash. And the unrighteous were turned to ash, to ash. And the unrighteous were turned to ash, to ash. And the unrighteous were turned to ash. Yes, they were. And the unrighteous were turned to ash. Look at them.